어이, 김수현이. 네. 어때? 주잠 되니까 할만해? 아, 그거 시켜주셔서 재밌게 하고 있어 재밌게 하고 있다고? 네. 재밌으면 안 돼. 네? 요즘 많이 헤이해진것 같아. 아, 아니안 되겠어. 김수현이 네. 1대1 한번 할게, 오랜만에. 아, 또 반칙하실 거잖아요. 반칙 아, 안 해, 인마. 1점 먼저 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내가 이기면 너네들 일주일 동안 지역 훈련이야, 알겠어? 아, 시작! 될까? 뭐봐요 반칙하시잖아요! <laughs> 내가 이겼다! 어이 김수현이 과거에 네. 일주일 동안 제육훈련이야겠어너 진짜 겁쟁이구나? 너 징징대고 있구나? 몸에서 살이 나오겠구나? 야, 일어나! Gracias.